어, 무조건 꼬마 빌딩이 서면처럼 비싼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예, 뭐 한 사억, 오억, 육억짜리들도 어, 전국 곳곳에 많이 있는데요. 물론 서울을 제외하고는. 이 건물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잠깐 조회를 해보면, 네, 나와 있네요. 자, 강장군님, 어, 여기 도로명 이십삼 이 건물 있죠. 예, 스튜디오. 이게 지금 꼬마 빌딩인데 나와 있습니다. 오억 구천에. 꼬마 빌딩 치고는 좀 싸죠. 자, 어쨌든 일 층이든 이 층이든 어, 땅을 깔고 있는 자기 땅에 자기 물건을 꼬마 빌딩 개념으로 본다면 이 꼬마 빌딩 개념인데요. 오억 구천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에, 어, 자, 평당에 짜잔, 삼천사백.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거죠. 뚝배기를 살까? 얘를 대출을, 대출을, 여러분 대출 얼마 나옵니까? 좀 잘생긴 사람들은 대출이 구십구 퍼센트 나옵니다. 제가 지금 구십구 점 칠 퍼센트 나오는데 죄송합니다. 요거 대출 개그예요.
이게 몇 평입니까? 이게 몇 평이?
보자,
한 삼십.
십육 평 정도로 나왔더네요. 십육 평.
오, 그건 옆에 건 아니네, 그죠?
십육 평.
옆에 거 저건 아니네.
어, 그건 아닌 것 같네요. 예, 예. 이 지번 자체가 다르네. 예, 예, 예. 물론 뭐 같이 나올 수도 있지만, 어쨌든, 어, 자, 근데 이것도 거래 사례가 있어요. 제가 디스코를 보니까 이천십구 년에 이 스테디어 건물이 이천십구 년에 이억 삼천구백에 팔렸습니다. 이억 삼천구백, 꼬마 빌딩이 불과 얼마 전에 이천십구 년에 이억 삼천구백, 이천십구 년에 이억 삼천구백, 지금 오억 구천, 오억 구천. 그래서 전국적으로 서울을 제외하고는 어, 대지가 작은데 이렇게 얼마 안 하는 꼬마 빌딩도 많습니다. 우리 그 고대장님 저번에 답사할 때 서면, 서면 일 번가에 거기도 그 얼마짜리 있다 했죠? 꼬마 빌딩 쪼매난 거. 그때 얼마 안 했던 것 같은데. 이, 이억 얼마? 네. 꼬마 빌딩? 쪼매난, 그때 대지가 한
아, 다, 어, 여섯 평, 예, 얼마 안 돼요.
다섯 평, 여섯 평?
오, 일곱
아까 금강지하 그 뒷골목에 서면 일 번가 중에 그 쪼매난 거 있어요. 쪼매난 거. 그래서 각 지역별로 이렇게 저번에 또 부산중앙역 앞에 어 그때 상상 숯불 두 마리 치킨 건물, 그것도 꼬마 빌딩 사 층짜리인데 매매가가 뭐 사억 구천인가 나온 거 그때 봤었고, 의외로 저렴한 꼬마 빌딩도 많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뭐 서면이나 동성로처럼 비싼 데만 생각할 게 아니고, 자, 어, 거래 사례가 어쨌든 있고, 그 다음에 어, 요 오른쪽에 있죠. 음, 이 층에 몰래라고 되죠. 몰래 커피 동백이발관, 동백이발관 이천십팔 년에 사 점 일사억에 거래가 되었네요. 이 건물이 이천십팔 년에 사 점 일사억. 자, 지금 몰래, 몰래 이 건물이 이천십팔 년에 사 점 일사억.
평당,
어, 대지가 서른, 잠깐만요. 대지가 서른한 평인데 평당 천삼백에 거래가 됐네요. 자, 이거 몰래 이 건물이 대지가 서른한 평인데 이천십팔 년에 평당 천삼백. 지금 팔면 한 오천도 받으려 하겠죠. 진짜 뭐 제값을 다 받으려면은. 스테디어에는 방금 보셨지만은, 어, 스테디어가 얼마에 나왔다 했죠? 스테디어가 오억 구천이 삼천사백. 방금 스테디어 건물이 삼천사백에 나와 있고, 어, 얘가 이천십팔 년에 천삼백만 원대 거래가 되었다. 어, 이거 우리가 뭐 배 아파할 것만 아니고, 어, 앞으로 계속 이렇게 호재가 있는 곳 주변이 많이 오릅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양정, 대연동, 어, 등등 해서 재개발이 많은 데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동부산도 많이 올랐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계속 지가가 상승할 동네들은 예를 들어 하단이라든지, 하단, 하단은 철도가 세 개 더 들어오죠. 사상 하단선, 하단 녹산 가덕선, 급행철도, 동해선 부전역, 아까 얘기한 대로 부전 마산, 부전 청량리선, 재개발 촉진구역들. 하단은 또 주변에 재개발도 많습니다. 당리 방향으로 오를 수밖에 없죠. 그 다대포, 다대포 해수욕장역에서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그 횟집하고 많이 몰려있는 거리 있죠. 자연녹지. 거기도 옆에 한진중공업하고 성창기업 개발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지역이고요. 어, 오른쪽에 가면 낙계역 앞에 상가들도 굉장히 장사가 잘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리고 제이센텀 호재로 반여동이라든지 주변에 서금사, 서동역, 영산대역 이런 데도 상당히 호재로 작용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 다음에 송정해수욕장 이 호선이 들어가죠. 송정, 거기도 땅값이 오를 가능성이 높고, 하여튼 호재 만발입니다. 대표적인 호재는 재개발하고 철도죠. 그래서 부산이나 대구나 대전, 그 다음에 어, 수도권, 이런 광역시들이 있죠. 울산도 그렇고 광역시나 수도권 이런 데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잠시 언급한 울산의 야음이나 신정동 같은 경우도 땅값이 대폭등하고야 말았는데요. 제 아는 사람도 울산 그 신정동 있죠, 공업탑. 그게 다 쓰러져가는 주택 평당 육천에 팔고 나왔습니다. 평당 육천에 다 쓰러져가는 주택, 상업지인데 공업탑 주변에. 왜? 재개발이 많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호재가 있는 지역 또는 여기처럼, 여기처럼 계속 상권이 뻗어나가는 지역들 또는 철도 호재가 있는 지역, 이런 지역들의 이런 꼬마 빌딩 중에 좀 싼 거 있으면 어, 우리 대출이 구십구 퍼센트 나오니까 음, 좀 깜찍하거나 잘생긴 사람은 그렇게, 죄송합니다, 개그입니다. 너무 사람들이 또 믿는 경향이 있는데, 예, 보통 한, 예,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오십, 육십 퍼센트, 예, 은행 지점장하고 좀 친하면 한 칠십 퍼센트, 뭐 이렇게 경공매는 한 팔십 퍼센트, 예, 보통 뭐 그렇게 대출을 보시면 되고, 상권이 좀 죽어 있는 곳들은 조금 대출이 좀 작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자, 그러면 에, 밭개마을 방향으로, 놀이터 시장 방향으로 계속 에, 움직여 볼까요?
저 왼쪽에 이 건물 있죠. 서전로 육십팔 번길 뭐 백팔이라 되어 있는 이 건물이 거래 사례가 있습니다. 어, 작년에 십 점 삼억에 거래된 사례가 있네요. 요거 잠깐 트럭 오른쪽으로 한번 비춰봐 주시겠습니까? 예, 작년에 십 점 삼억에 거래됐네요. 대지 이십이 평이고 평당 사천칠백. 평당 사천칠백. 이제는 거래됐다면 그냥 오천이죠. 거래됐다 하면. 거래됐다면 오천입니다. 그래서 아까 뚝배기 집도 한 뭐 오천만 원대 나와 있는 이유가, 예, 시간 지나면 그 정도까지 오르긴 오르겠죠. 당장 뚝배기를 오천만 원대 사긴 좀 아깝지만, 음,
아, 이 그래 된 거예요.
거래가 된 겁니다. 작년에 평당 사천칠백.
아, 그 작년에 나 그래 나보고 이게 하라 하더라고. 그 내가 살, 살, 살까 말까 망설이다가 했는데 그래
아, 어, 십 점 삼억, 십 점 삼억에 거래됐네요.
어,
예, 십 점 삼억, 평당 사천칠백. 그래서 우리가 주변 거래 사례를 보는 이유는, 아, 얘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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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에 거래됐는데 옆에 있는 게 나오면 적정 가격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예, 물론 초짜가 속아서 되게 비싸게 살 수도 있지만, 그래서 하나만 보면 안 되고 여러 개를 봐야 됩니다. 여러 개. 음. 그리고, 어, 바로 옆에 여기 보면, 어, 바로 옆에 먹음직한 계란 후라이 같은 게 딱 올려지는 가게 있죠. 도로명 주소 백삼이라고 되어 있는 이 가게도 작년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가 사억 육천삼백. 바로 앞에 이 계란 후라이 이 가게 있죠. 매매가 사억 육천삼백. 꼬마 빌딩 사억 육천삼백. 굉장히 작은 것 같아요. 평당 사천오백. 작년에 예, 사억 육천삼백. 대지가 열 평. 대지가 열 평. 근데 모서리 여기만 좀 차지하고 있는 거죠. 대지가 열 평, 사억 육천삼백. 평당 사억 사천육백. 그래서 오늘 딱 보니까, 아, 꼬마 빌딩도 되게 비싼 것만 있는 게 아니구나. 좀 싼 것도 있고. 근데 여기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저 위쪽으로 한번 가보자는 거죠. 저 위쪽으로. 어, 그래서, 어, 제가 아까 얘기하지만 저 중개업이 아니기 때문에 뭐 물건을 추천하고 하진 않지만, 어, 요 조금 올라가면은 뜰 지역이 있으니까 관심을 가져보자, 이런 컨셉입니다. 그리고 여기 송미분식, 이 건물은, 어, 좀 예전에 거래가 됐어요. 이천십칠 년에. 자, 도로명 주소 구십구, 도로명 주소 구십구, 송미분식 이천십칠 년에 삼억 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삼억 천. 진짜 뭐 얼마 안 하죠. 이천십칠 년에 삼억 천, 평당 천백. 이천십칠 년에 평당 천백. 앞으로 다 그냥 평당 오천까지 갈 라인들이죠. 이천십칠 년에 평당 천백. 이렇게 돈을 법니다, 꼬빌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대출을 너무 무서워하면 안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무리하게 땡기면 안 되겠지만, 대출을 좀 내서 사는 것도 괜찮죠.